뿐만 아니라 스타 김수현.
김수현 기자회견 요약. 나는 스타임. 소속사 식구들, 팬분들을 위해 눈물의 여왕 작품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교제 사실을 부인할 수밖에 없었음. 그때로 되돌아가도 같은 선택을 했을 거임. 미성년자와 교제한 사실과 채무 변제를 톡촉한 사실 모두 부인함. 증거 카톡은 조작됐고 본인이랑 한 카톡이 아님. 카톡 말투 분석 전문 기관에서 92% 동일인이 아니라고 검증받음. 유족들과 가세연에게 120억 소송 걸었음. 이날 기자회견 이후 유튜브 가세연에서는 2018년 6월 20일 밤 11시 20분에 촬영된 영상을 공개함. 당시 고 김새론은 고등학교 2학년 학생 때였으며 김수현이 군대 휴가 나와서 닭볶음탕과 소주를 먹는 장면임. 이 다음 영상은 새벽 1시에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었으며 고등학생과 함께 밤을 보냈다고 지적함. 가세연은 김새론의 핸드폰 5개, 노트북 4개를 확보했는데 당시의 중요한 부분을 김새론이 스스로 다 캡처해 두었다고 함.